우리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성삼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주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주의 성령으로 주님의 말씀을 공부할 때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셔서 참으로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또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창세기 17장, 창세기 17장 1절 우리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27장.
창세기 17장 1절 한번 따라서 봅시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아멘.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99세 때에 나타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란에 아브라함이 75세 때 이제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205세에 세상을 떠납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205세에 이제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떠납니다. 여러분들도 205세까지 사시기 바랍니다. <laughs> 할렐루야. <laughs> 지금 뭐 역사에서는 205세, 200세를 넘은 사람이 없어요. 지금 많이 살아야 130세, 140세인데 <laughs> 네,
가까이 살면 안 돼요. 짧아.
이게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처럼 아브라함도 178세인가요? 그러니까 건강하게 한마디로 누워 있어서 막 그 자녀들과 자손들에게 힘들게 하지 말고 건강한 모습으로 밥 잘 먹고 걷고 한마디로 치매 안 걸리고 정말 말할 수 있고 걸어다니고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고 조언하고 좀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면 200세 살아도 되잖아요. 예?
그러잖아요. 아무튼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란에 이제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갈대아 우르에 있는 아브람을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갈대아 우르, 여기에 이제 갈대아 우르죠. 갈대아 우르 여기 이제 이스라엘, 이게 하란, 여긴 지중해고 이게 이제 저기 러시아 쪽이죠, 여러분들. 자, 이 하란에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 아브라함이 우상을 아버지와 함께 우상을 만들어서 팔고 있을 때 하나님이 영광의 하나님, 따라서 영광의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부르셨다.
영광의 하나님 나타나셔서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 그냥 하나님이 아니야. 영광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영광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추한 하나님이 아니에요.
주여.
우리 하나님은 부족하거나 모자람에 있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완전하시고 완전하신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영광의 하나님이 이신 예수 그리스도, 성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시죠. 자, 영광의 하나님이 나타났다. 이분은 누구냐? 성자 하나님이시죠.
성자
아버지 하나님 직접 나타나시지 않아요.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직접 나타나신 게 아니라 아들이신 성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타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자 하나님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 두 번째 6개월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한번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하나님 믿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하나님 믿는 것이에요.
아멘.
이게 여호와 하나님이 나타나시다. 영광의 하나님 누구냐? 바로 성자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다. 한번 따라서 성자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셨다.
성자 하나님 그리스도 아브라함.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상 만들고 미신행위하는 거, 우상 숭배하는 거, 이런 거 이제 그만해. 아브라함아, 너는 내가 지시한 땅으로 너의 본토 친척 아비를 떠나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 거기서 살아. 오늘 우리가 어때요? 우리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을 때 우상과 미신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죠? 우상과 미신을 숭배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세상 이 아브라함과 동일한 사람이 아브라함과 동일한 사람. 응? 아브라함이 예수 믿을 때 예수님이 찾아가서 그리스도께서 찾아가셔서 그에게 구원의 은혜를 줄 때 그때 그 전의 모습은 우리와 동일한 거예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실 때 우리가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이제는 우상과 미신행위가 하나님 앞에 악한 행위임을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상과 미신행위를 하지 않잖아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을 때 우상 만들고 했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 지시한 땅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갈대아 우르에서 쭉 가는 거예요. 하란으로. 근데 하란에서 이제 아버지 데라가 죽어요. 205세 때 죽어요. 그때 하나님이 이제 그때 아브라함은 75세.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내가 지시한 땅으로 너희가 내가 잠시 멈춰 있었는데 이제 가라 해서 이제 아브라함이 헤브론, 예루살렘, 여기가 헤브론, 그러니까 유다 땅 헤브론이에요. 그러니까 이 헤브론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마 타고 가서 이렇게 타고 가서 이렇게 왔을 것 같아요. 요단강을 타서 뭐 이렇게 넘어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도요, 이 아브라함에게 이제 이곳에 아브라함에게 이제 아브라함 도착했을 때 하나님이 그러지 또 나타나셔서 내가 하나님이 그렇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그리고 나서 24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가요. 몇 년이 흘러간다고요? 24년. 24년이 그 세월이 흘러가고 99세 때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나는 어떤 하나님이냐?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전능한 하나님이라. 한번 따라서 전능한 하나님이라.
전능한 하나님이라.
네, 지난번에 우리가 여기까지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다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역사 속에서 자신의 이름을 드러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여호와 엘, 이 여호와 요도의 아우의 이 여호와라는 이름은 항상 동일해요. 엘, 하나님 신에 대한, 그러니까 전능한 하나님에 대한 동일한 말씀인데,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속에서 나타나실 때마다 나는 누구다, 아니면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지금 나타나셔서 자신을 통해서 자신을 말씀하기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한번 따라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이 말에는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엘로힘이. 한번 따라서 엘로힘.
엘로힘.
자, 엘로힘.
엘로힘.
엘로힘은 전능한 하나님.
엘로힘, 전능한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이 하나님 그 신학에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할 때 비공유적 속성과 공유적 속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가시는 엘로힘 하나님은 어떠나 자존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따라서 자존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작용하시는 하나님,
이게 엘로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전능한 하나님이신데, 이 하나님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나요? 자존하시는 하나님이다. 첫 번째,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로 따라서 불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불변하시는 하나님,
불변하시는 하나님. 세 번째는 아무튼 무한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무한하시는 하나님,
무한성을 가지고 계시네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영원성 완전하시고
완전하시고
편재하시고
현재하시고
초월하시고 초월하신 하나님이시다.
초월하시고
네 번째는 한번 따라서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한번 따라서 유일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고 불변하시고 무한하시고, 그 무한함을 영원하시고 완전하시고 편재하시고 초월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그 전능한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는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모든 걸 알고 계신 전지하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이 선언이 뭐냐? 전능하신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전능하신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선언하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했다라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전능한 하나님이니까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다니까 그냥 인간들이 사익을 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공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적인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사익을 추구하는 데 기도를 해요. 사익을. 하나님을 마치 자기의 도구처럼 자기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존재로 자꾸 하나님을 악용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전능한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나에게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내가 돈을 많이 벌게 해주세요. 우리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잖아요. 내가 병이 걸려서 내가 죽게 됐어요. 나를 살려주세요. 전능한 하나님을 사익적으로 자기 개인적인 하나님을 도구처럼 사용하는 것이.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볼 때 참 바르게 믿음의 삶을 살아요. 근데 오순절주의의 영향 아래 들어오니까 하나님이 자기의 종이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을 종처럼 영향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는 걷어내야 돼요. 이 걷어내는 게 뭐냐? 개혁주의. 한번 따라서 개혁주의.
개혁주의.
개혁주의는 뭐냐? 오직 성경. 오직 성경. 개혁주의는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 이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께서 어때요? 나에게, 나의 삶에 어때요? 간섭하실지라도 어때요? 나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내가 이 땅에서 잘 살아가게 하셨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열심히 일을 하면 돈을 벌어요, 못 벌어요? 돈을 벌게 돼 있어요. 열심히 일을 하면. 그런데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내가 감나무 아래 딱 누워서 입 벌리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과 뚝 떨어져서 내 입에 떨어지게 하시겠다. 하나님, 내가 기도합니다. 내가 지금 감나무 아래 떨어졌으니까 하나님 저 감이 내 입에 떨어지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얼마나 황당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뭐라고 그래요? 일하지 않고는 먹지도 말라. 게으른 자들아 하면서 얼마나 책망을 합니까? 게으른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리라. 이런 신앙을 가지지 말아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만든 창조의 질서를 어기면서 막 우리에게 막 역사하시지 않아요.
우리 주님이 오셔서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창조 모든 섭리를 아시기 때문에 육신의 병든 자를 치료해 주시고 귀신도 하나님의 심을 드러내시고, 그러나 우리는 주님이 아니시. 그러죠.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 자, 어떤 사람에게는 가난하게 태어나게 하시고, 어떤 사람은 부잣집에 태어나 있어. 이것은 뭐예요? 인간이 알 수 없는 그 섭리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가난한 집에 태어났다고 해서 하나님 왜 나를 가난한 집에 태어나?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속한 거니까. 내가 왜 부잣집에 나는 부잣집에 못 태어나냐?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가난 속에서 하나님 준 이 가난을 그 속에 태어나게 할지라도 이 속에서 어떻게 해요? 너에게 하나님 자유의지를 줬어요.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이겨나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의 시간 동안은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이. 부잣집에 태어났다 해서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잣집에 태어났다고 나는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잣집에 태어났으면 그거 가지고 가난한 자를 돌아보라는 것이. 가난한 집에 태어났다고 해서 하나님 나에게 오늘 내가 하나님 믿으니까 나에게 날벼락을 내리듯이 금은 보화를 쏟아주십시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요행을 구하지 말라는 것이. 내가 병이 걸렸으니까 하나님 나 병을 치료해 줘. 인간의 욕망이죠. 하나의 인간의 욕망이죠. 우리 인간 다 그런 욕망을 가질 수 있죠. 왜? 오래오래 병 안 걸리고 건강하게 살고 싶은 것이 인간이니까. 그렇죠? 그 인간의 욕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병을 허락하신 것은 뭐예요? 병을 허락하신 건 우리 죄값이에요. 원죄로 인한 죄값, 우리가 비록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에게 병을 주셔서 우리가 거룩한 성화의 삶을 이제 살아가도록 하고, 그래서 병을 통해서 뭐예요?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더 깊게 깨닫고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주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여, 내가 이 질고를 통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이게 성도의 삶.
아멘. 주여.
주님의 은혜가 없는 사람은 교회를 다녀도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할지라도 은혜가 없다면 뭐예요? 막 주님은 엄마 왜 나 같은 자에게, 내 수많은 사람 중에, 왜 나에게 이런 병이 걸리게 하냐? 그러면 다른 사람 병 걸리고 자기는 걸리지 말라는 거예요? 아주 잘못된 사고예요. 또 하나님 앞에 그런 자세 또한 교만한 자세죠. 인간의 오만함이지. 우리는 그런 오만하고 교만한 자세를 가져서는 안 돼요. 내가 우리 조견지 권사님한테 이렇게 가서 병원 심방을 갔는데 원망을 하지 않더라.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될까? 왜 내가 죽도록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다쳐 병들어 그러지 않더라. 기도해 주는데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부족할 수 있어요. 육신적으로 외적으로 부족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내 눈에 보기에 신앙적으로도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마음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은 그 모든 것을 다 어때요? 덮어버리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 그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꽃돌이 피었어요. 꽃돌이 피었는데 그 꽃돌 속에는 아름다운 꽃도 있지만 그러지 못한 꽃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 꽃이 활짝 펴서 향기를 낼 때 모든 것을 다 덮어버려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은 비록 뭐 가난할지라도 병들지라도 늙고 노쇠할지라도 여러 가지 정말 부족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어때요? 고백이에요. 입술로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어떨 때는 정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어떨 때는 무의미한 모습처럼, 무미건조한 인생의 모습처럼 그냥 살아가는 것처럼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과 동일하게 항상 함께하고 동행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그렇게 생각할지라도 내 머릿속으로 뭔가 막 그 안식교인 목사가, 안식교인 그 장로인가 근데 막 inspiration 막 감동이 와야 설교를 하고 감동이 와야 뭘 한다. 그런 옛날 조용기가 그렇게 가져왔어요. 한국교회를 타락시키는 말 중에 하나 inspiration, 감동, 영감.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비성경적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으로 감동해 주신 말씀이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성도는 이 말씀을 믿어야 돼요.
아멘.
한국교회를 타락시키는 이 목사, 미국의 오순절주의를 배워갑니다. 그런 모습이 없을지라도 정말로 뭐 한마디로 갱년기를 맞이해가지고 막 고통에 처해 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내 생각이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 은혜를 안 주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을지라도 그 자리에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계시다.
주여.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거나 오만하거나 범죄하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아브라함은요, 24년의 세월이 흘렀어요. 양을 치고 있고요. 양과 염소를 쳤어요. 24년 동안 뭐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 왜 내게 아들을 안 줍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자식을 왜 안 줍니까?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뭐 40일 금식하고 원망하고 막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믿음을 주셨으니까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갔다는 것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뭐 난리를 쳐봤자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은혜 내릴 때, 할렐루야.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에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문제 해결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 사람의 계획대로 사람의 뜻대로 하잖아요. 사람들이 주의 삼창을 백날 불러도 하나님의 역사의 시간의 때가 아니면 하나님의 시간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주님을 믿고 행진해 나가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그날까지, 우리가 죽음의 문턱에 갈 때까지 우리는 주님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우리는 신앙생활 삶을 묵묵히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누가복음에 나오는 나는 한번 따라서 무익한 종이었습니다.
무익한 종이었습니다.
이런 나를 구원해 주시고 이런 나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려 죽으셨군요. 이런 무익한 종을 위해서 내가 주님 때문에 잘 믿음 생활하고 살았습니다. 행복했습니다. 내 영혼이 행복했습니다. 내 영혼이 감사했습니다. 내가 이제 천국을 향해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 가는 그 멋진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주여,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악용하고 나의 사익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욕보이고 더럽히고 그렇게 또 우리 하나님을 종처럼 부렸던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회개함으로 용서하시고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주님을 믿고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모든 공적이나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게 해주세요. 주님 앞에 가졌던 교만과 우만함을 버리게 해주시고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겸손히 고백하면서 주님의 은혜만을 찬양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다가 천국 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경 찬송하겠습니다.